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비에스 백팔십삼 페이지 펴주세요. 백팔십삼 페이지고요. 수업 시간에 다뤘던 내용들이지만 간단하게 복습 한번 하고 갈게요. 일단 얘들은 다 산이죠? 일 번, 일 번입니다. 다 우리가 적어놨던 산, 예, 산. 그래서 산의 공통적인 성질이 아닌 것은 네, 푸른색으로 변화시키는 건 뭐였죠? 푸른색으로 변화시키는 건 염기성이었죠. 그래서 네, 답이 삼 번이었고요. 나머지는 일, 이, 삼, 사, 일, 이, 사, 오 번은 다 맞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비오에이치 수용액을 입자 모양으로 나타냈답니다. 이온 손이고 맞고요. 마그네슘 넣으면 기체 발생 안 하죠. 왜냐면 산이, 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페놀프탈레인 지시약 맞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고요. 일단 여러분, 음, 오늘은 내신 기초문제 백팔십삼 페이지, 백팔십사 페이지랑 그리고 실력 향상 문제 일 번, 삼 번까지 풀고 끝낼 거예요. 그래서 어, 미리 좀 풀어가지고 지금 뭐 안 푼 친구들은 일시정지하고 미리 좀 풀어보세요. 미리 좀 풀고 나서 채점하면서 같이 예, 풀이 영상 들을 겁니다. 맞았더라도 설명은 들어줘야 돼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놓치고 넘어갈 수 있을 만한 내용들까지 언급할 거기 때문에 예, 같이 해볼게요. 그 다음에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는 여러분 아세트산이었죠? 얘는 H 플러스를 이온화시킵니다. 그럼 여기서 H 플러스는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 떨어져 나가죠? 그럼 나머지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음이온은 이렇게 음이온으로 존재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정리할 시간을 따로 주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녹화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일시정지를 하고 정리를 해주세요. 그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 X를 녹인 수용액인데 지금 질산칼륨 수용액까지 같이 넣었답니다. 질산칼륨은 이렇게 화학식이 나타나지고요. K 플러스와 엔오 쓰리 마이너스로 이온화되는 물질이에요. 따라서 얘는 산도 염기도 아닙니다. 산도 염기도 아니죠. 그래서 음, 네, 뭐 전해질로 쓴 거고요. 뭐 이거 들은 반도 있겠네. 금요일반은. 자, 어쨌든 계속 할게요. 그래서 X 수용액은 예, 지금 푸르게 변했다는 말이니까 염기성이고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이 플러스 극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간단하게 복습하는 거니까 들어주세요. 그래서 이 전극이 B고요. 염기성이단 말이죠. 염기성.
그래서 답은 일 번. 그 다음에 오 번에 A 수용액 둘 다 마그네슘 중화액이랑 반응해서 기체를 발생하죠. 그래서 얘는 다 수소이온이 있어야 되는 산 수용액이고요. 여기 안에는 지금 에이치 투 수소기체가 들어있다 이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얘가 더 크기 때문에 A 수용액이 강한 산. 죄송해요. 글씨가 좀 거지 같죠? 얘는 약한 산. 이런 내용이다 이겁니다. 대충 하고 빨리 넘어가려다 보니까 이래요. 그래서 맞고 맞고 맞죠. 왜냐면은 금속을 산화시키는 것들이 금속을 산화시키기 때문에 수소기체가 나온다. 왜냐면 산과 금속이 반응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 번 이렇게 해서 복습 간단하게 해봤고요. 이제 원래 수업 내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산과 염기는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일 대일로 만나서 반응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일 대일로 만나서 에이치 투 오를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발생한다고 했죠. 이때 에이치에이 수용액을 지금 백 밀리리터 가져왔고요. 오에이치 수용액을 백 밀리리터 또 마찬가지로 가져왔습니다. 백팔십사 페이지 육 번이고요. 해당 문제 왼쪽이 살짝 잘, 잘렸는데 문제 보면서 같이 할게요. 이거는 비오에이치네, 비오에이치. 어쨌든 여러분 지금 보면은 일, 이, 삼, 사 네 개의 이온이 있기 때문에 에이치에이 백 밀리리터 안에는 사 엔씩 에이치에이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때 A 마이너스는 구경꾼 이온이고요. 구경꾼 이온을 통해서 원래 수용액에 있던 이온수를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에이치 마이너스 말고 여기 세모도 마찬가지로 몇 개 있죠? 지금 네 개가 있기 때문에 구경꾼 이온 네 개는 마찬가지로 비오에이치 수용액의 단위 부피당 이온수를 이렇게 정의해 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금속에 일단 여러분 부피가 나오면 항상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써줘야 돼요. 부피가 나오면 항상 이런 식으로 백 밀리리터당 사 엔, 뭐 몇 밀리리터 안에 몇 엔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됩니다. 음, 볼게요. 금속 마그네슘을 넣으면 가에서만 기체 발생. 왜냐면은 H 플러스 이온이 있어야지만 반응할 수 있죠. 그 다음 니은 볼게요. 전류는 지금 에이치에이가 여러분 안 녹고 있는 애가 세 개나 있네요. 즉 얘는 네 개 중에 한 개만 이온화가 됐고 얘는 네 개 중에 네 개가 다 이온화가 됐기 때문에 얘가 더 강한 염기, 얘는 더 강, 약한 산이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류는 이온화가 더 잘 돼 있는 나에서 잘 흐르겠죠? 그래서 니은 맞고요. 가화나 혼합합은 용의 농도는 높아집니다. 왜냐면 이 반응, 즉 중화 반응이 여기서 지금 일어나기 때문이죠. 네, 정리해주세요. 자, 칠 번 볼게요.
같은 온도의 백 밀리리터 염산과 또 백 밀리리터인가요? 네, 백 밀리리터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존재, 갖고 왔답니다. 둘 다 백 밀리리터 안에 이 엔씩 지금 단위 부피당 이온수 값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 말은 농도는 똑같다 이 말이겠죠? 자, 여러분 가와 나를 모두 오십 밀리리터씩 섞었다 했기 때문에, 섞었다 했기 때문에 오십 밀리리터 안에는 가도 n씩, 나도 n개씩 각 양이온과 음이온이 있다 이거죠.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혼합 전보다 온도 상승하겠죠. 중화반응이 일어나니까. 니은, 여러분 같은 개수, 즉 n개씩을 지금 넣었기 때문에 구경꾼 이온의 개수는 n개로 똑같고요. 같은 개수의 알짜이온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만나기 때문에 액성도 중성이 되겠죠. 정리하세요. 팔 번 묽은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십 밀리리터랍니다. 여러분 십 밀리리터 안에 지금 이만큼이 있대요. 얘도 십 밀리리터 안에 이만큼씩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십 엔 per 십 엔은 십 밀리리터는 에이치씨엘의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될 거고요. 그리고 십오 나누기 십 밀리리터는 그렇죠, 엔에이오에이치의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됩니다. 그러면 엔에이오에이치의 에이치씨엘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누가 더 진하다고 볼 수 있죠? 네, 같은 부피 안에 있는 이온수가 염기인 엔에이오에이치가 더 많네요. 그래서 뭐 그런 내용이고요. 보겠습니다, 여러분. 묽은 염산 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십 밀리리터 부피 보이면 항상 뭐 하라고 했죠? 슬래시를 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슬래시를 치면은 십 밀리리터 안에 있는 이온수는 십 엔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엔에이오에이치 십오 밀리리터 안에는 몇 엔만큼 있어야겠어요? 십 밀리리터일 때 십오니까 얘는 십오 곱하기 이분의 삼이 되겠죠? 십오 곱하기 이분의 삼 엔이 될 겁니다. 어쨌든 누가 더 클까요, 여러분? 네, 에이치씨엘이 더 작죠? 따라서 얘는 얘가 과량이다. 그쵸? 그래서 액성은 염기성이 돼야겠죠? 여러분 설명할 때는 설명을 들어주세요. 문제 적는 거는 이건 일시정지하고 적으면 됩니다. 그래서 기역 틀렸고요. 니은 볼게요. 에이치씨엘 이십 밀리리터 안에 있는 이온수는 네, 이십 엔이 되겠고요. 엔에이오에이치 십 밀리리터 안에도 마찬가지로 네, 십오 엔이 있네요. 십오 엔. 이때 여러분 가장 많이 들어있는 이온이랍니다. 가장 많이 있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많이 들어있으려면 일단 무조건 구경근 이온이 돼야 하고요.
이 중에서 더 과량의 물질의 구경권 이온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이십 엔이 십오 엔보다 많기 때문에 씨엘 마이너스가 제일 많이 있겠죠? 따라서 니은이 맞게 되고요. 디귿 볼게요. 에이치씨엘 십 밀리리터 안에는 지금 우리가 계속 계산하고 있습니다. 십 엔만큼 있고요. 이때 엔에이오에이치 십 엔, 십 밀리리터 안에는 십오 엔이 있습니다. 여러분, 과량이 누굽니까 지금? 얘랑 얘랑 둘 중에 과량이 누구예요? 십 밀리리터죠. 따라서 과량이 십오 엔이기 때문에 양이온도 십오 엔, 음이온도 십오 엔입니다. 따라서 총이온수는 십오 엔 곱하기 이가 되겠죠? 따라서 디귿도 맞네요. 그럼 다음 몇 번이죠? 오 번이 되겠죠? 이온수는 과량이 결정한다 했고요. 이 내용이 기억이 안 나시면은 여러분들이 백팔십 쪽에 적었던 산염기 여러분 표 제가 다 알려드렸었습니다. 표 한번 다시 한번 봐보고 오세요. 자, 정리합시다. 그 다음 구 번 볼게요. 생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현상이랍니다. 중화반응만 갈려 있답니다. 신김치, H 플러스 산성 때문이고 소다는 여러분 염기입니다. 염기성. 그렇기 때문에 기억 맞고요. 벌에 쏘였을 때는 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암모니아수는 염기성이에요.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비린내는 여러분 염기 때문에 불편한 거고 레몬즙은 비타민씨로 인한 산성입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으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일 번 볼게요. 마그네슘 리본에 염산을 부어줬답니다. 그러면 H 플러스와 마그네슘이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수소기체가 나오고 마그네슘은 이 플러스 양이온이 된다. 이 내용이었습니다. 피에이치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피에이치는 네, 피에이치는 H 플러스의 농도에 반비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반응해서 점점 어떻게 되겠어요? 개수가 없어지겠죠. 내려가겠죠. 개수가 감소하면은 이 H 플러스의 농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피에이치는 어떻게 되겠어요? 증가하겠죠? 따라서 피에이치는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경권 이온이기 때문에 감소가 아니라 일정이죠. 일정.
그리고 답은 삼 번이 될 거고요. 마그네슘은 어떻게 되겠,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엠지 플러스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어떻게 되게요? 엠지의 질량은 감소해야 됩니다. 원자의 질량은 감소해야 되고요. 발생하는 기체는 수소기체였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 볼게요. 묽은 염산에 탄산칼슘 넣었답니다. 여러분. 염산 H 플러스죠? 탄산칼슘에 있는 씨오쓰리 이 마이너스 탄산이온이랑 반응한다 했습니다. 이때 씨오투 기체가 발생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금속이랑 반응해야지만 수소기체를 발생합니다. 그 결과 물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 기체는 씨오투 기체고요. 염산에 마그네슘 리본 넣으면 아까 왼쪽에서 했었죠? 무슨 기체입니까, 여러분? 그쵸? 수소기체죠? 그래서 여기에서 기체는 수소기체가 되어야 한다. 네, 이 기체는 수소기체다. 네, 다 볼게요. 묽은 염산에 같은 온도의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넣었더니 온도가 상승했다란 말은 중화반응이 일어났다는 말이죠. 따라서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이 반응해서 물을 만들었다. 이 내용입니다. 그러면 가와 나는 같은 기체가 아니죠. 니은 용액의 피에이치는 여러분 보면은 H 플러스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될까요? 감소하고 있어요. 그 말은 피에이치는 증가한다는 겁니다. 수소 농도랑 반비례한다 했죠. 따라서 니은 맞고요. 다에서 이온의 총수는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여러분? 중성이 되기 전까지는 이온 총수는 일정하다 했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죠. 감소가 아니라 일정. 그리고 수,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조금 넣었답니다. 그 말은 과량이 염산이란 말이죠. 염산. 음, 염산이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고요. 근데 문제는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조금 넣어도 이온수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문제 조건을 지금 삼 번의 디귿은 좀 무시를 한 경향이죠. 그래서 자, 이게 어쨌든간 이온의 총수가 증가는 하더라도 감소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음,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고요. 어, 일정하거나 또는 증가한다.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수용, 어, 엔에이나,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을 엄청 이온수가 농도가 진한 거를 갖다 넣어버리면은 네, 이온수가 증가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일정 또는 증가, 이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삼 번까지 했고요. 남은 시간은 아래 문제 풀고 또 다음 신유형 수능 열기까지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다음에 등교해서 실력 향상 문제 위에 문제 조금 난이도가 있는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